네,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이제는 말할 수 있는 해피마마티비의 인생을 말하다입니다. 제 영상을 통해서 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고요. 오늘의 제가 그 영상의 주제를 삼은 것은 외로움, 다 사람마다 외로움은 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외로웠던, 엄청 진짜 힘들고 외로웠던 그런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때 어떻게 저는 그런 해피마마는 이제 어떻게 외로움을 극복했는지 제 얘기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오늘 외로움 극복하는 방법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이제 저번에도 그 유튜브에 제가 그 제목으로 해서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지금은 내려가서 없는데, 제가 엄청 한 육 년 전에 아팠었어요. 아팠는데 그때 정말 죽을 만큼 아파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었던 시기였거든요. 근데 그 아프니까 정말 아, 이게 진정한 외로움이구나, 이거를 새삼 느꼈습니다. 가족이 있어도 그 아픔을 대신해 줄 수가 없잖아요. 가족은 가족일 뿐이지 일단은 내가 몸이 아프니까 그 외로움까지 이제 밀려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힘든 그 시간을 더 가중시켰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한 근 육 개월 가까이 아팠던 것 같아요. 되게 심하게 아픈 거는 한 삼 개월 정도 되게 심하게 아팠고, 이제 삼 개월 이후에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이제 몸이 좀 나아지면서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되니까 정상은 아니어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몸이 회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정말 아팠을 때는 아무 생각도 안 나요. 오직 아픈 거, 오직 그 아픈 거에 완전히 몰입이 돼서 아무 생각도 안 하고 꼭 진짜 어떻게 될 것 같은 거든 막 당장 어떻게 될 것 같은 그런 두려움도 있고 그런 고통 때문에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아픈 게 어느 정도 조금 나아지니까 이제 정신이 조금 뭐라 그럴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아팠을 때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 육체가 아프니까. 정신까지 다 완전히 아파가지고 어떻게 뭔가 생각할 겨를이 없는데 좀 몸이 좀 나아지기 시작하니까 이대로 그냥 집에만 있기에는 너무너무 더 괴롭고 힘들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집에만 계속 있었던 사람 같으면 그게 익숙할 텐데 계속 사회생활을 하고 했던 사람이 아파가지고 집에만 있으려니까 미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동생하고 여동생하고 조카가 왔는데 이제 이모가 어떤가 하고 이제 온 거죠. 그랬는데 우리 조카가 이제 일본 여행 갔다 왔다고 하면서 뭐 유튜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유튜브에 자기 그 여행 갔다 온 거 브이로그로 올리고 있다고 얘기를 딱 하는데 그게 내 머리에 딱 꽂히는 거예요. 그때는 유튜브라는 거는 그냥 남이 얘기로 생각이, 제가 유튜브 할 생각 꿈에도 생각 안 했거든요. 그때는 그렇게 하고 유튜브도 그렇게 많이 보지 않았을 때예요. 그래서 딱 그 조카가 그 얘기를 하는데 아, 유튜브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우리 조카한테 유튜브 하는 방법을 이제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조카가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라고 하면서 어느 사이트, 사이트 간에 유튜브 하는 그런 채널도 알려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집에 제가 화초를 키우고 있었거든요. 제가 화초 키우기 뭐 이런, 이런 거를 베란다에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거로는 나갈 상황은 아니고, 그래서 유튜브로 이제 화초 키우기 베란다니까 바로 코앞에 이제 나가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베란다에 화초 키우기부터 시작을 했어요. 유튜브를 처음으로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정말 지금도 유튜브에 있지만 목소리가 정말 기어 들어가는 소리에 힘이 하나도 없는 그런 목소리. 지금은 제가 힘이 있는데 그때는 목이, 몸이 아팠을 때라 그런가 목에 힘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올렸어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유튜브는 막 이렇게 검색을 이제 제가 이제 조금 좋아지니까 유튜브를 어떻게 하면 잘할 건가 뭐 이런 거 검색하면 이제 뭐 저기 마이크 뭐 조명 막 이런 거 그런 걸 사라고 그때는 엄청 많이 저기를 했어요. 그 이제 도구를 사라고 유튜브에 관련된 그런 거를 사라고 굉장히 이렇게 유튜브에 많이 홍보도 하고 유튜브 채널에 거의 그런 게 많이 도배가 됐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고 그냥 내가 아픔을 달랠 수 있으면 좋겠다, 외로움을 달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핸드폰 하나로 해서 그냥 무편집으로 해서 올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생각지도 않았는데 한 분, 두 분 구독자가 생기고 하니까 사람이요, 그 힘이 생기더라고요. 아, 이렇게 그래도 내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구독을 해주시는구나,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는가 하니까 사람이 기분이 벌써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몸도 점점점 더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유튜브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유튜브에 더 사람들을 이목시킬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아픔에서 이제 많이 벗어날 수 있었어요. 희석이 되더라고요, 그 아픔이. 그래서 아, 뭔가를 몰입해야 되는구나. 이게 정신적인 문제, 정신이 육체를 지배하는구나. 그때 또 처음 이렇게 깨달았던 것 같아요. 아, 육체가 먼저가 아니라 정신이 사람을 아프게도 할 수 있고 또 건강하게도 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이제 제가 이 유튜브를 지금 뭐 외로움을 어떻게 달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제 이제 경험을 토대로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지금 이제 그 각자의 처한 입장이 다 누구든지 달라요. 세상 살아가는 게 똑같은 사람은 한 명도 없잖아요. 정답이 없듯이요. 다 살아가는 환경, 얼굴, 뭐 체형, 말투, 뭐 모든 게 각자 각자 한 명씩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처한 상황은 제가 어떻게 뭐 알 수가 없잖아요. 본인들만이 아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하고 외롭다고 아프다고 그래서 그냥 모든 걸 체념하지 마시고 뭔가를 하라. 그냥 아프면 아픈 대로 그냥 뭔가 하나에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거 하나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픔도 줄어들고 외로움도 줄어듭니다. 근데 외로움다고 사람한테 의존하면은요, 더 허탈해요. 그 사람과의 관계가 서로 웬만해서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감싸주고 하면 되는데 인간관계가 그렇지가 않아요. 내 맘 같지가 않잖아요. 내가 잘해줘도 상대방은 또 그거를 안 받아, 그렇게 안 받아들여주면 내가 잘한 거에 대한 그런 고마움이 없으니까 서운한 생각이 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인간관계가 참 힘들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찾으려고 하지 말고 일단은 그 뭔가 하나 정말 내가 하면 좋을, 좋을 것 같은 거, 그런 걸 한번 취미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본인이 가장 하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처음부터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거창하게 또 그렇게 뭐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조그만한 거 하다못해 내가 그냥 뭐 그림이면은 그냥 그림 그냥 도화지에다 그림 그리는 걸 한번 취미 삼아서 해보셨다가 좀 내가 그림이 재미가 있어진다 하면 어디 문화센터 같은 데 그림 하는 데 많아요. 저도 그림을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가끔씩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자기를 마음을 일단은 달래는 게 우선순위예요. 그 외로움에서 극복할 수 있는 그 최고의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사람한테 그 외로움을 갈구하지 말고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외로움을 이렇게 달래려고 하면은요, 더 외로워져요.
왜냐하면 똑같지 않기 때문에 외로웠을 때 사람을 만나면 꼭 외로운 이상한 사람들이 꼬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느 정도 그 외로움도 없고 내 외로움을 다 이렇게 뭐라 그럴까 승화할 수 있을 때, 그 사람이 완전히 외로움을 승화할 수는 없죠. 신도 아닌 이상 다 외로움은 있지만 그래도 외로움을 크게, 크게 안 탔을 때 뭔가의 취미생활에 몰두하면서 내 일을 하면서 그냥 만날 수 있으면 이 그때 인간관계를 좀 제대로 된 그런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냥 너무 사람한테 기대지 마세요. 사람한테 기대는 거는 참 좋을 수도 있는데 더 저는 인간, 인간은 똑같, 내 맘 같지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상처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주제로 삼은 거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법, 지금 외롭다고 외롭다 외롭다 하면서 그 마음속에 그 외로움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시고요. 참 사람이 그 외로움 같이 힘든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도 그르, 그렇게 한번 경험을 크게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 외로움을 자기만의 그 뭔가를 할 수 있는, 성취할 수 있는 거, 그거에 몰입하시면 외로움이 훨씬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영상 이렇게 주제로 삼은 것도 그런 거 감안하셔가지고 지금이라도 당장 지금이라도 뭐 할 거 없으면 저처럼 그냥 유튜브, 그냥 핸드폰으로 유튜브 그 자연 같은 거 찍어가지고 올리셔도 돼요. 그러다 보면 요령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누구든지 처음에 다 초보자예요. 그 자꾸 하고 하다 보면 시행착오도 겪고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잘하게 돼 있습니다. 자꾸 하다 보면. 그러니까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일 한번 해보시면 그 외로움에서 많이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많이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